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뭐 어디 운동하세요?
지금 하체 운동.
네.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오늘 브이로그식으로 한번 찍어보죠.
햄스트링. <laughs> 엄지발가락.
신발이 너무 화려한데요?
어, 이거 뭐 한국의 그 중소기업에서 만드는 것 같아요.
콜카?
홀카.
네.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Three, four, leg 데드리프트. 어, 끝난다.
안녕하세요.
<laughs> 초급자님.
어?
초급자.
요즘 인기 많아요.
사람들이 그 다리 운동하는 날 제일 싫어하는데 강 선수님도 하체 운동하는 날 싫으세요?
응. 응. 아니요, 싫어하지 않아요. 좋아요.
아, 너무 연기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아니, 진짜로. 힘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나도 그랬으니까 젊었을 때는 힘들었어요.
네.
근데 나이가 들고 들고 하니까 하체의 중요성을 알아서 하체를 힘들어도 꼭 해야 돼.
네. 네. 네.
내 생각에 안 힘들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아, 힘들지만.
힘들지만.
네.
다 힘들어하지. 왜냐면 하체 운동은 전신 운동이니까 힘들지.
네.
지금 거의 세 시간째 운동하고 있는 거야. 이게 거의 마무리 마무리. 셋, 셋, 넷, 다섯. 아우. 알았어요. 어머. 어우, 숨차. 이거 사 세트 했어?
이제 마지막.
그러면서 이거 하는 거예요?
음. Let's go.
아니, 이거 이거 하고 있으니 다 보고 있으면 어떡해.
일곱, 여덟,
뭘 더 시키려고?
열.
천천히 천천히. Five, three, six. 둘 다 지금 다리가 비슷해. 허리랑 여기랑.
네?
어?
네,
다리가 중요해.
어디까지 내려가세요?
다 끝까지 내려가야지.
끝까지? 이렇게 다리에 붙여서 내려가요?
끝까지 내려가면 좋지. 응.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걸 띄우는데 띄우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대로 밑으로 가고 힙만 뒤로 빼는 거야.
아,
근데 사람들은 이걸 이렇게 하잖아.
네.
그럼 허리가 부담이 많이 가지, 다치지. 그러니까 밑으로. 어.
무릎은 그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는 정도로만 해요?
아니, 원래는 무릎이 안 굽히는 거야.
안 구부러. 아, 그래요?
안 굽히는 건데 이제 사람마다 뒤에 햄스트링을 이제 텐션을 주기 위해서 굽히는 사람 있고 안 굽히는 사람 있어.
응. 아, 그래요?
그거는 이제 이제 느낌이 오게끔 운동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올라오지 말고 허벅지 중간만.
셋.
Stop.
힘이 안 들어가요. 넷,
Stop. 내가 얘기했잖아. 원래는 피는 거지만 그 느낌에 따라서 무릎을 조금 구부려주고 안 구부려 쫙 피고. 내렸을 땐 되는데 올릴 땐 안 되지.
원래
이게, 이게 무릎이 만약에 이렇게 구부러졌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만 해야 돼. 무릎은 구부러져 있는 상태인데 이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아, 네.
그러면 안 되지. 무릎이 되지. 응? 다시 보면 이게 구부러졌잖아 뒤로.
네. 네.
이건 가만히 있어야지. 올렸을 때
네.
이걸 펴버리잖아.
알죠.
<laughs> 그러면 안 되지.
안 되는 걸 알죠.
어. 피지 마. 어. 예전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가방 메고 서브웨이 지하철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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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진짜야.
그러면 종아리 생겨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라고. 그래서 그 뭐야 에스컬레이터 안 타고 <laughs> 그 계단만 맨날 올라갔지 예전에.
박수 치고 있어요.
서서 스무 번씩.
네, 빠지세요. 하나,
대부분 다 이렇게 새끼발가락 쪽으로 간다고 할 때.
네. 아, 이렇게요?
어, 엄지발가락 쪽. 그렇지.
아.
위로 동시에. 어, 동시에.
아, 잠깐만.
응.
하나, 둘, 셋.
응, 그렇지. 동시에.
열, 다섯 개만 더.
응. 그렇지. 일로 와. 같이 붙잡고. 손 붙잡고. 중심 잡으려고.
셋,
엄지발가락 쪽으로.
넷,
어, 여기 되잖아. 얘도 된다. 쭉, 쭉 올려.
아.
무릎을 너무 바짝 세우는 것보다 살짝 구부려.
잠깐만. 조금 밴드요?
구부려가지고 올려봐. 그래서 무릎은 고정.
그럼 투원투가 한 구십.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 이거 봐.
아직, 아직도 새 거 같네요.
어, 이게, 이게 원래 보통 싼 거는 여기다 땀이 배잖아.
어.
땀 나면.
그리고 이게 막 구겨지죠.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부드러워.
주름, 주름 생기고.
처음에는 나 이게 두꺼워가지고 어, 이상해 그랬는데 이게 되게 부드러워. 부드럽잖아. 편하게. 그지? 이렇게. 이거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스트랩이랑.
이거 진짜 좋아요.
그지?
네. 이것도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얘네들도 커스텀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그지 않아?
네, 이름 아, 같은 거 들고.
이거 뭐지? 일, 일 년 넘었거든요? 쓴지?
새거 같잖아.
맨날 쓰는데 그냥 새 거 같아요.
응.
걱정 마세요.
이 men's 헬스요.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수정까지도 가서 아, 보셨잖아요, 새벽에.
오십 대.
새벽에 운동하는 거.
벌써 오십 대.
그렇게 돼요.
여기랑.
그 단계를 못 가서 같지 않아.
야, 옛날 국회의원이었는데 홍종.
어, 그래서 미식거래서 한 이 킬로그램 가지고.
응. 네가 사진 찍어 보내줬더니 이렇게 했어. 근데 피트니스기라고 그래갖고 좀 이게.
일평생 운동을 놓지 않는 남자?
응.
<laughs>
고든 램지가 영화배우인가? 아이언맨?
골든 램지요? 아니, 아니, 요리사, 요리사.
아이언맨 씨에프네 그냥? 아, 오늘은 그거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돼요.
아직 준비 안 됐어?
네, 질문이 다 안 됐어요, 아직.
오케이. <laughs> 어?
저요? 아니, 저 뚱뚱해요.
아니, 아까 전에 복근 내가 설명했잖아. 복근만 이렇게 봐봐.
돼요?
응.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안에도 지방 아직 다 안 뺐는데 이게 지방이 겉지방이야. <laughs> 볼 같은 경우는 복근이 안에 있는데 이제 겉으로는 지방이 없어. 근데 이제 안에가 힘줘, 힘도 못 줘 잘.
숨 줘봐, 이렇게.
잘 못 치겠어요 지금.
아니, 숨 참으면 되잖아, 그냥.
어.
이렇게 안 할게요.
그래서 숨을 다 이렇게 밑으로 깔아. <laughs> 연습.
어,
아니 뭐, 뭐.
응. 얼굴 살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많이 빠졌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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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옆에 빼는 거.
응. 해봐. <laughs> 어, 조금 빠지는데.
예.
이렇게. 일 번 포즈는, 오, 좀 빠지네.
예. 어우.
해봐. 이두, 이두가 좋아요.
네.
여기서 응, double bicep만 잡아봐. 이걸 약간만. 아니, double bicep. 됐어.
일 번. 아,
오. 이거를 어깨를 힘 빼고 여기다 힘을 줘. 어. 여기다 힘을 주면서 여기다 힘을 줘. 이걸 너무 많이 꺾지 마. 이거는 그냥 이건 자연스럽게 하고, 이거는 여기다가 손목에다 힘 주는 거 아니야.
아, 이건 꺾지 마세요.
여기다 힘을 주는 거야.
More elbow.
야, 그래서 bicep하고 tricep이 여기가 여기다 힘을 줘야지 엘보에 분리가 돼.
음. Elbow.
분리가 되면서 힘을 줘. 그러니까 여기다 힘을 많이 주지 말고 wrist에. 어, 그렇지. 어, 여기 엘보에다가. 그래야 여기가 다 튀어나오지. 분리가 되지. 그지?
예.
Oh.
너도 마찬가지로.
예. 아, 아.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laughs> 여기 빼려고 그러니까 여기 힘 빠지는 거야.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다 힘을 줘야지.
네.
그러니까 double bicep이라지만 bicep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하체도 보여주고, 백도 여기 저 광배도 보여주고, 그다음에 팔도 이두 삼두 다 보여줘야 되니까.
네. 네. 네.
데니도 처음에 그 뭐야 클래식에서 바디빌딩 할 때 하체 그러면 여기 딱 힘주다가 갑자기 위로 올라가면 하체가 힘이 다, 다, 다 빠진다고.
네. 하체. 네. 네. 네.
그래서 보디빌딩이 힘들어.
네.
대회, 대회 뭐 첫 대회예요?
네.
어, 걱정, 걱정돼요?
네. 네.
뭐 나가요?
네? 전 모르겠어요.
뭐 나가요?
다이어트 해보고, 예.
아, 뭐 나갈지 몰라. 어.
근데 하체가 지금 너무 부족해서.
뭐 physique도 뛰고 뭐 classic physique도 뛴대.
음.
네.
야, 내가 보니까 둘이 요번에는 힘들 것 같아.
피지크 나가요.
그 아직 두 달 남았잖아요.
아니, 다리가 세 다리야.
근데 physique는 하- 하체 안 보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classic physique을 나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다른 거를 못 하, 예.
예.
이 다리가 너무 없어. 근데 이제 규혁이 같은 경우는 한참 좋아질 때 여기 다쳐가지고 그때 못했다고 그러더라고.
아,
위에 쪽으로 자꾸 힘을 못 줘. 무릎 쪽으로 많이 준다고. 응? 피디님이 이제 무릎으로 하면 무릎 좋아진다고. 무릎 절대 안 좋아져. <laughs>
아 그거에서 욕, 욕 먹었어요. 이제 그만 물어봐야지. 이제. 그거
사람들은 이 근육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네.
근데 무릎의 위쪽에는 이제 뭐 외, 외측광근하고 내측광근, 내측광근, 외측광근. 그러니까 이 대퇴 직근이 무릎을 잡아주고 있는 거야. 이제 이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거는 이제 인대로 인해서 이게 움직이고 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십자인대가 앞뒤로 이제 끊어져 버리면 이게 무릎이 돌아가 버리는 거야.
네.
홀은 막 대학원 가야 되는데 <laughs> 근데 엄마가 대학원 휴학한다 그러면은 운동 안 시켜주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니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시월, 시월 그것만.
아야, 식사를 안 하는 것 같아.
네, 아, 네, 일- 일하고 운동하면은 하루가 다 지나가지고 다 끝나면 열한 시에요.
할 시간이 없어, 일 때문에? 어. 아, 그래.
다.
아침 출근은 몇 시에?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여덟 시 한 이십 분까지 출근하고 그리고 한 여섯 시쯤에 퇴근하고 그리고 한 또 여덟 시쯤에 또 운동 가요.
아우, 두 번씩 해?
그래서 네, 밥 먹고 좀 쉬었다가 갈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바로 갈 때도 있고.
근데 밥 먹고 좀 쉬었다가? 어우.
그리고 네,
맨날 그러신 거예요?
상인은 운동하니까 얼굴 붓기 다 빠졌잖아, 봐봐.
네, 많이 빠졌어요.
그지? <laughs> 아침에 이게 빵을 많이 먹어갖고 빵 돼 갖고 왔어.
Add it up. Okay, alright.